제39장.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 들에 엎드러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 날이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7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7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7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푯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몬곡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요 성읍의 이름도 하모나라 하리라. 그들이 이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진 짐승 곧 숫양이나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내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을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렸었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2장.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와닿는 한 구절은 요한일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와 깊은 교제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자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진짜를 선호하고 진짜를 찾습니다. 예를 들면 진짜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좋을 때는 다 친구입니다. 그러나 힘들 때, 어려울 때 나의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 아니겠습니까? 진짜로 하나님을 알고 진짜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진 자를 어떻게 구분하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자이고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대통령, 유명 연예인에 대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를 많이 안다고 아는 것이 진짜로 아는 것은 아닙니다. 정보를 많이 안다고 좋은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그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고 그 사람과 친밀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알아야 하지만 직접 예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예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그분을 매일 매순간마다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더욱 깊은 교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변하여 더욱 순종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행동을 잘하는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양을 잘 내는 사람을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도 진짜를 원하십니다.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오렌지 열매를 원한다 하셨다면 우리는 죄 때문에 레몬 나무입니다. 레몬 열매를 주황색으로 페인트 칠하고 레몬 안에 설탕을 듬뿍 넣어서 달게 하면 겉으로 보면 오렌지 열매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오렌지가 아니고 아무리 노력해도 오렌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밭에 아예 새 오렌지 나무를 심는다면 나의 DNA가 바뀌어서 자동적으로 오렌지 열매가 나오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인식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는 새 나무, 새 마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는 열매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전과 달리 죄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죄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죄를 계획하지 않습니다. 죄를 좋은 기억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수는 하지만 죄를 온전한 마음으로 취하려 하고 하지 않습니다. 죄의 깊은 습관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빛에 거하는 자입니다. 빛에 거하는 자들은 특별히 우리의 형제를 사랑합니다. 형제를 미워한다면 우리는 아직 어둠 속에 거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말씀을 갈망하고 있는가? 깊이 갈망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사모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물론이지만 내 주위에 나와 좀 맞지 않는 사람, 심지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 내가 사랑하고 있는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밭이 변했으니 우리는 빛에 거하는 자이고 이제는 나의 형제를 더욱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감사할 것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빛에 거하는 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형제를 더욱 깊이 사랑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를 용서하신 그 주님을 본받아서 형제를 깊이 사랑하고 또 말씀을 더욱 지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일 뉴욕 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총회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부회장으로 선출되어서 우리 교회와 또 뉴욕 지구 교회들을 위하여 더 크게 사용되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전도의 열정을 주셔서 많은 영혼을 우리를 통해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